예, 오늘은 두 맹인의 믿음을 배우자, 두 맹인의 믿음을 배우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입니다. 이 말씀이 마가복음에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없죠. 예, 제가 어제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복음서 가운데 특별히 하나를 선택해서, 특별히 마가복음 하나를 선택해서 웬만하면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마가복음을 제대로 알고 있으면 마가복음에 없는 내용이 뭔가, 마태복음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게 특이점이고 그게 강조점이 될 수 있고, 또 마가복음에는 있는데 누가복음에 없는 게 무엇인가. 이 공관복음인데 synoptic, syn이라는 게 같다는 뜻이고 optic이 시각이잖아요. 그래서 같은 시각으로 바라본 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인데 공관복음. 근데 거기서 다른 게 뭔가, 그런 걸 이제 찾아볼 겁니다. 그러면 공부하기가 아주 쉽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은 또 독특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 어제 살폈던 가나의 혼인잔치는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본 거고, 또 이 두 맹인이 믿음으로 눈을 뜨게 되는 사건도 마가복음에는 없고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특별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공부하는 방법 얘기를 했죠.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교과서를 달달달달 외우고 교과서를 완전히 소화를 하면요, 그 다음에 참고서를 보면은 그 교과서에 없는 얘기가 뭔가 그것만 체크하면 돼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애들 보면은 이 교과서에 참고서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 적는 애들 있죠. 교과서에 없는 것만 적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시간이 나면 참고서 B를 한 번 더 보면 그 A라는 참고서와 교과서에 없는 내용은 거의 없어요. 한 1%나 2%나 있을까? 그러면 이제 흥미를 못 느끼죠. 그래서 몇 개만 체크하고 나머지는 이제 버린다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래요. 뭐 전국 수석하고 난 다음에 꼭 그런 소리 하잖아요. 어떻게 공부했습니까? 그러면 교과서만 가지고 공부했습니다. 그거 아니에요. 교과서를 완전히 소화하고 교과서에 없는 얘기들도 가끔 보고 체크했습니다. 그 얘기하고 똑같다고요. 기초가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기독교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거나 책을 볼 때 주제가 이렇게 많은 게 아닙니다. 뭐 몇 가지 주제가, 뭐 기도라는 주제, 고통이라는 주제, 뭐 은혜라는 주제, 믿음이라는 주제, 뭐 다 합쳐봐 10개도 안 돼요. 하나 이 샘플 든다 그러면 고난이라는 것, 고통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가장 고전적인 책은 C.S. 루이스의 고통의 문제입니다. 그 책을 제대로 잘 파악을 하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책 가운데 거의 다는 그 책에서 반 이상 인용한 거예요. 그죠? 거기서 뭐 어떻게 다를 게 있습니까? 뭐 하나님 말씀인데 뭐 다를 게 뭐 있어요? 거의 비슷한 시각이라고요. 그런데 다른 책들 보면은 그런 책, 그 고전적인 책 내용 말고 좀 독특한 시각이 있잖아요. 그런 거 한두 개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고전적인 책을 알기 때문에 그 내용에 있는 거다 그러면 스킵해버려요. 그죠? 이건 거기 내용이구나. 넘어가 버리고, 아, 이 책에만 나오는 독특한 시각이 이런 거구나. 그걸 바라보면 금방 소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E.M. 바운즈의 기도 시리즈를 쭉 읽으면 그걸 마스터해 놓으면요, 기도에 관한 책으로는 그걸 충분해요. 또 새로운 책이 나와봐야 거기서 조금씩 뭐 앞서거나 뒤서거나 하는 거라고요. 근데 그 내용 가운데 좀 독특한 시각이 무엇인가, 그것만 체크하면 된다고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게 마태복음을 본다는 얘기는 뭐냐? 마태복음만 독특하게 나와 있는 사건입니다. 이 야이로의 딸 눈뜨게 만드는 사건은 그 마가복음에도 있고 또 누가복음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벌어지는 사건이에요. 근데 이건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두 맹인이 눈뜨는 사건. 여기서 두 맹인의 믿음, 이거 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흐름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맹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첫째, 부르짖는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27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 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지르다. 그러니까 NIV에서는 이게 콜링 아웃 이렇게 표현이지만 옛날에 그 킹 제임스 버전, 고전적인 영어 버전이죠. 거기는 샤우팅, 그래서 shouting, shouting. Shouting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뭐 락 가수들이 샤우팅 하잖아요. 막 소리 지르면서. 특별히 김경호라는 가수 아세요? 김경호 막 소리 깨깨 지르면서, 그죠? 김경호 그 노래 가운데 Shout라는 노래 있어요. Shout. 여러분들이 뭐 많이 하는 거 사랑했지만 뭐 그런 노래 있죠. 사랑했지만 하면서, 그죠? 아, 나 따라할 수 계시면 돼, 그죠? 사랑했지만 할 때 그 샤우팅. 그래서 우리 기도할 때도 이 샤우팅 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샤우팅. 락 가수 같이 샤우팅. 막 절규하면서 소리 질러 가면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했어요? 다윗의 자손이야 그랬을 거지. 올라가다 안 가네 새벽이라서, 그죠? 다윗의 자손이야 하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소리 지르는 거. 다른 성경 보니까 크라이 아웃이라는 표현도 써요. 그죠? 바디매오가 외칠 때는 소리 소리 질러대면서 크라제인이란 그 헬라어에서 나온 거거든요. 크라제인에서 크라이가 나왔어요. 크라이 아웃. 막 소리 소리 질러대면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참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메시아라는 표현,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을 제일 먼저 했던 게 누구냐? 제자 아니었어요. 학자들 아니었어요. 이 두 맹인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맹인이 제일 먼저 깨달았잖아요. 아마도 누가 지나가면서 그런 얘기 했을 거예요. 그죠? 다윗의 자손이라고. 그 얘기를 듣고 외치잖아요. 외치잖아요. 우리가 많은 거 알아야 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말씀 듣고 이게 진리다 그러는 게 딱 깨우쳐지잖아요. 그럼 그거 붙들고 샤우팅하는 거예요. 그죠? 샤우팅하는 거라고요. 어제 수요 예배 때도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 세 가지를 얘기했죠. 공급자 되시고 계시자 되시고 회복자 되신다. 이걸 갖다가 우리 한국말로 푼다 그러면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신다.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이렇게 외웠으면 좋겠어요. 공가고의 하나님. 공가고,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신 하나님. 공가고의 하나님. 공이 굴러간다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요. 공가고의 하나님. 그죠? 창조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신 하나님. 우리 날마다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이런 좀 구체적인 그림을 가지고 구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필요한 게 있습니다. 공급해 주십시오. 주님은 provider, giver라고요. giver. 우리에게 주신다고요. 공급해 주신 하나님. 또 길을 모르죠. 내용을 잘 모르죠. 그럴 때 하나님께 구하라고요. 하나님은 가르쳐 주신 하나님. 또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깨지고 상하고 고장난 것을 고쳐주신 하나님. 공가고의 하나님. 그 세 가지만 놓고 기도해도 뭐 기도의 내용이 풍성해질 거 아니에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뭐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하나님, 가르치시는 하나님, 또 고쳐주시는 하나님이다. 이걸 깨닫는다.
이 두 맹인은 뭐 많은 거 알지 않았습니다. 간단한 거 알았어요. 다윗의 자손이요. 그거 하나 붙들고 외치잖아요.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시인하잖아요. 알고 있는 것들을 시인하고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끔마다 우리 기도할 때 그런 얘기를 하죠. 뭐 하나님 앞에 소리 질러야 뭐 기도를 듣냐? 뭐 조용히 묵상하면 안 들어주느냐? 야, 그런 소리에 주눅 들지 마세요. 그죠? 왜 소리 질러서 기도하는 게 중요한가? 저도 뭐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유가 뭐냐? 그래야 집중이 잘 돼요. 되게 조용히 기도한다고 보면 가보면 다 자고 있어요. 자고 있어. 뭐 조용히 자고 있는 거지 조용히 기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내서 크게 크게 기도하고 초점을 맞춰서 기도하고 우리 자신도 이렇게 크게 외치다 보면 자기도 집중이 돼요. 자, 보세요. 공가고의 하나님 이렇게 크게 외치다 보면 어떤 하나님인지 가슴에 와닿잖아요. 공급해 주시고 가르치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 이 정도 외웠죠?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그 다음에 고쳐주시는 하나님. 제가 보니까 그래요. 그 설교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물어봐요. 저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뭐였냐? 기억도 못해. 지난주 찬양했던 게 뭐냐? 기억도 못해. 근데 여러분들 타이타닉 노래 기억해요? 기억해요. 그 다음에 타이타닉의 주인공 뭐 무슨 장면들 한번 다 기억해. 뭐 아무데나 가서 팔 벌리고. 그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반복에 반복. 그죠? 소리질러 외치는 거예요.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고. 뭐 광고하는 광고업자들이 뭐 그 소스가 없어가지고 똑같은 광고를 계속 하겠습니까? 계속? 이유가 뭐예요? 그대로 뇌리에 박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공가고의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시는 하나님, 이게 뇌리에 박혀야 돼. 죄죽 사심영, 복음의 다섯 가지 원리 그랬죠? 우리는 다 죄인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엔 구원이 없다. 그 다음에 그 십자가를 영접해야 된다. 죄죽 사심영. 그러니까 복음 증거가 되죠. 어떤 설교를 들을 때마다 저게 복음적인 설교냐 아닌가 할 때 이 다섯 가지 집어넣어야 돼요. 집어넣어서 죄죽 사심영, 그 안에 걸려드냐 안 걸려드냐, 이 내용이 없다 그러면 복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죠? 모든 복음의 핵심이 다섯 가지 요약됐다는 거예요. 죄죽 사심영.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그러면 공가고의 하나님 그러면 되잖아요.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에요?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미지를 갖고 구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자꾸만 입으로 시인하라고, 또 시인하고 또 시인하라고요. 로마서 10장 10절을 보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잠깐 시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 잠깐만 이렇게 문제가 안 풀려요. 피상적인 문제를 놓고 부르짖다가도 자기 자신의 문제를 알거든요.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기도를 안 해요. 말도 안 해, 말도. 무슨 이렇게 뭐 그 기도 제목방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중보기도 해주는데 그런 데서 다 숨고 말도 안 해요. 이유가 뭐냐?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기도만 해도 마음이 아프대요.
기도만 해도 그냥 생각도 하기 싫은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프니까. 그래서 기도조차 안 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그 공가고의 하나님 있잖아요. 어떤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어떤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을 왜 안 믿어요? 주님께 그 문제를 들고 나아가면 아프더라도 고쳐주시죠. 고쳐주시죠. 하나님 우리가 뭘 구했어요? 이 사람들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Have mercy on us. 우리는 내 개인 들고 갈 때 그렇게 나가야 돼. Have mercy on me. Have mercy on me. 이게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가장 멋진 표현인 것 같아요. Have mercy on me. 우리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Have mercy on me. 그럼 주님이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이 두 명이 간단한 겁니다. 이 고백했어요. 그죠? 두 명이 갔으니까 Have mercy on us. 혼자 갔으면 Have mercy on me. 그럴 때 주님이 고쳐주시잖아요. 부르짖는 기도, 부르짖는 믿음. 오늘 부르짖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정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부르짖으십시오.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가고의 하나님, 특별히 고쳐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부르짖고 고침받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믿음은 뭐냐면 나아가는 믿음이에요. 나아가는. 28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로 그러하오이다 하니. 그에게 나아오거늘 그랬죠. 이렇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럴 때 예수님이 약간은 외면하신 것 같아요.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래서 방에 집에 들어가시니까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거기까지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The blind came to him, came to him, come to him. 그에게 다가갔다는 것입니다. 발이 움직였죠. 간절함이 그로 하여금 나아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아가야 돼요. 마귀가 쓰는 방법이 뭐예요? 우리를 마비시켜버리는 거라고 꼼짝도 못하게 고민만 하고 걱정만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어제 수요 예배 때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뭐 메시지가 몇 개 왔더라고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치유를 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뭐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저께 설교했던 내용이 그거였잖아요. 그죠? 이 공가고의 하나님, 공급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고쳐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그때 그 어떤 형제가 이렇게 메일을 보냈더라고요. 목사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 뭐가 맞냐 그랬더니 내가 없을 때 부흥이 일어나면 어떡하나 그랬더니 그게 맞더래요. 어저께가 부흥의 시간이었대요. 어저께 안 오신 분들 약오르겠지만 할 수 없어요. 그죠? 어저께가 참 은혜가 있었어요. 그죠? 자기도 나갈까 말까 망설였대요. 이상하게 봄을 탔대요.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고 무엇보다도 마음에 쓸쓸함이 있었대요. 참 표현이 멋있어요. 마음에 쓸쓸함이 있더래요. 이상하대요. 마음이 쓸쓸하대요. 쓸쓸함이 있었대요. 근데 예배 갈까 말까 했는데 예배 가운데 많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기도를 했는데 그 온몸에 뜨거움이 있더라는 거예요. 설교 중에 얘기했죠. 그 40년 동안 귀 막혀있던 그 권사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귀가 뻥 뚫리는 것이 있었다고. 자기도 가슴 속에 있는 뭐가 답답함이 있었는데 그게 온몸이 뜨거워지면서 갑자기 그냥 뻥 뚫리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그 기형제 표현에 의하면 이래요. 그죠? 영적 오랜 변비가 내려가듯이. 아, 표현을 그랬어요. 영적 변비가 내려가듯이. 그래서 내가 그랬죠. 왜 이렇게 더러운 표현을 쓰냐. 그러고 내가 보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또 메시지가 와 있어요. 목사님, 사실 제가 진짜 변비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변비도 해결됐대요. 글쎄 해결됐다 그러고 영적 막힘도 다 뚫려버렸다 그러고, 이게 부흥인가 보죠. 이게 성령의 역사인가 보죠. 예, 맞지요. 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나아가니까. 그죠? 그가 come to him, 그에게 나아가니까, 예수님께 나아가니까 그때 뻥 뚫리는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마귀는요, 우리를 하여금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요. 그 자리에서 그냥 매몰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면요, 마비돼 버려요. 움직이지 못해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요, come to him, came to him, 그에게 간다는 거예요. 간다는 거예요. 그에게 자꾸만 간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그 재즈 듣는 것 중에서 여러분 다 아는 노래, 노라 존스가 부른 노래 있죠. 그 재즈의 흐느끼는 노래, Don't Know Why라는 노래 알아요? Don't Know Why? 죄송합니다. 뭐 모르면 할 수 없지. Don't Know Why, 그 흐느끼는 여자의 그 감미로운 노래 있어요. 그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하면서 그 노래 부르는 건데, 그 가사가 내용이 뭐냐면 그거예요. 뭐 떠나버린 남자, 내가 왜 그때 안 갔는지 몰라, 뭐 이런 거예요. 그죠? 내가 갔으면 얼마나, 내가 왜 안 갔는지 몰라, 뭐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뭐 그러면서 흐느끼는데, 거기 나오는 가사 중에 그래서 My heart is drenched in wine, 뭐 술에 푹 젖어 있고, 나 이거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파요. 그죠? 왜 술에 젖냐? 이게 drenched in wine. 왜 술에 젖냐? Drenched in Jesus Christ. 예수님께 젖어야지. 그죠? 이 노래 들을 때 그냥 막 가슴이 저며오고, 그 전화 걸어서 영어를 못해서 전화를 못하겠지만, 그죠? 노래 왜 그따위로 부르냐고. 가사 좀 바꿔서 부르라고. 우리 인생 많은 사람은 그래요. Don't know why. 내가 왜 안 갔는지 모르겠대. 우리도 그 말이 있어야 돼요. 그죠? I don't know why I didn't come. 왜 예수님께 안 갔는지 모르겠다. 그런 식으로 우리 해석하면 되잖아요. 왜 그때 안 나갔는지 모르겠다고. 나갔으면 되는데 왜 안 나간지 모르겠다고. 오늘도 그냥 새벽에 일찍 깨가지고 고민 때문에 잠도 안 오면서 새벽기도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죠? 멍하니 앉아가지고, 그죠? 멍족들. 나와야죠. 약간 나와야죠. 그죠? 힘차게 나와야죠. 여러분, 은혜가 떠나면 특징이 뭔지 알아요? 교회가 멀어 보여요. 그거 아세요? 수지에서도 지금 가깝다고 오는 사람이 있는데 공덕동에서 왜 이렇게 교회가 멀어? 이렇게 그래요. 교회가 멀어 보인다고요. 교회가 멀어 보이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이 그 마귀의 역사하는 거예요. 교회가 멀어 보인다니까요. 그거는 심리적인 거리예요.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심리가 멀어 보인다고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Come to Him. 그에게 가야 돼. 그에게. 잠깐 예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come to them. 그들에게 나가야 돼요. 우리 사역지로 나가야 돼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슬픔이 있고 낙담이 있지 않습니까? 슬픔의 힘이 있어요. 낙담의 힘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아무 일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하는 곳으로 나아가라. 일하는 곳. 오히려 여러분, 그 슬픔의 힘이 있어요. 슬프기 때문에 더 전도하고요. 힘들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요. 그럼 마귀가 감당을 못 하잖아요. 되는 사람은요, 기쁘기 때문에 더 충성하고요. 어떤 때는 슬프기 때문에 더 충성해요. 하여튼 모든 게 다 충성으로 가요. 일하는 대로 간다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 마틴 루터가 했던 그 기도 제목, 뭐 빌 하이블스가 책도 썼죠. 그 Too busy not to pray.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
Too busy not to pray. 역설적인 거예요. 바쁘잖아요. 바쁘니까 더 기도하는 거죠. 바쁘니까. 슬프니까 더 기도하는 거죠. 슬프니까 더 헌신하죠. 어떤 고등학교 선생님 얘기입니다. 고등학교 선생님인데 애가 망난이에요. 애가 뭐 학교도 안 가고 집도 제대로 안 들어오고. 그럴 때 여러분들 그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자기는 그랬대요. 내가 보란 듯이 자녀를 잘 양육하면 우리 아이들이 훌륭한 선생님이랑 날 따라올 줄 알아. 우리 다 그런 게 있어요. 멋진 나의 모습을 보고 나를 보고 본받아서 따라오길 원한다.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면서 굉장히 위험한 얘기예요. 그죠? 나를 본받아야 된다. 그 맞습니다. 우리가 그 세상의 빛이 돼야 돼요. 좋은 모본이 돼야 되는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거기에만 너무 매몰되면 안 돼요. 근본적으로 인간엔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야지 인간적인 강화력을 갖고 사람을 변화시킨다. 그건 한계가 있다고요. 그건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나 자기 부인이 있어야 돼요. 나는 무익한 종이다. 인간을 의지하고 인간을 존경하는 건 오래 못 가요. 예수님께 가야죠. 근데 이런 함정에 빠져 있다가 자기가 할 말이 없잖아요. 교사인데 다 깨져버렸으니까. 그때 매몰되고 아들에게만 이렇게 붙들어 있으니까 애가 변화가 안 되고 너무 힘들어요. 애들 힘들어하고 자기도 힘들고. 그래서 방향을 바꿨대요. 내가 학교 교사인데 우리 학교에도 우리 아들 같은 문제아들이 많이 있지 않느냐. 걔네들 불러다가 놓고 격려해주고 대화해주고 또 가끔 기도도 해주고 말씀도 한두 구절 읽어주고 또 모임도 가져주고 밥도 같이 먹고. 그때 애들이 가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큰 용기를 내가지고 그 문제, 자기 학교의 문제 아들한테 얘기를 했대요. 내 아들도 진짜 큰 문제에 빠져 있다고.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얘기를 하니까 아들이 숙연해지더라는 거예요. 선생님 아들도 그래요? 그러면서 막 조언도 해주더라는 거예요. 나도 놀아봐서 아는데, 그죠? 그때 심정이 이런 거라고, 그죠? 그러면서 조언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다가 보니까 선생님도 회복이 되고 위로해주는 애들이 같이 회복이 되더라는 거예요. 오픈되니까 마음이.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잘 쓰임받게 돼서 나중에 회복됐다라는 간증이에요. 귀중한 얘기 아닙니까? 나아가야 돼, 나아가야 돼요. 매몰되면 안 되고 항상 더 열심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 두 맹인의 믿음이었어요. 그죠? 부르짖는 믿음, 두 번째는 나아가는 믿음. 절대 그 자리에 있지 마십시오. 여러분 슬픔 가운데 매몰되어 있지 마십시오. 뭐 우울증이다 그러면 매몰되어 있지 마십시오. 아, 내일 노방전도 있잖아요. 다 나오세요. 교회 뭐 밥차 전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몇 진에서 하는지 뭐 진, 이진인가 뭐 진 전도도 있고요. 또 분명히 이번에 8진을 나누면 또 여기저기서 뭐 우후죽순으로 막 전도 나갈 거예요. 그죠? 나가서 외치라고요. 외칠 때 내가 살아요. 그죠? 그리스도의 복음은 외칠 때 그때 불이 붙는다고. 그래서 우리 대중전도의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힘차게 드러나는, 예수님께 나아가든지 사람에게 나아가든지 언제나 머무른 것이 아니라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만져주시는 믿음이에요. 예수님 만져주시는 믿음을 체험했죠. 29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예수님이 터치해 주셨어요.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에요? 공가고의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giver, 주시는 분이에요.
넉넉하게 모든 걸 다 가지신 분이 주십니다. 또 하나, 우리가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지혜를 주십니다. 작가들 예수님께 구해보세요. 예수님이 그 멋진 작품 조앤 롤링보다 더 탁월한 능력에 글 쓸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 작사가 뭐 이렇게 쓰면 다 시 같은 노래가 될 거예요. 그죠? 모든 사람이 다 흥얼흥얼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나올 거라고요. 미술하는 사람들 예수님께 구해보라고요. 모든, 그죠? 이 모든 색채나 모든 구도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잖아요. 다 알려주실 거라고요. 가르쳐 주신다고요. 또 하나 뭐예요? 고쳐주셔요. 만져주고 고쳐주신다고. 몸이 깨진 사람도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우리 몸 고쳐줘요. 마음이 병든 사람 있습니까? 마음이 망가진 사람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 보세요. 마음 고쳐줘요. 내 병든 마음 고쳐준다고요. 이상하게 이제 좀 건들기만 하면 깨지는 마음, 피가 줄줄줄 흐르는 마음, 진물이 흐르는 마음 고쳐주신다니까요. 마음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거 안 고쳐주시겠어요? 관계가 다 깨졌습니까? 관계 고쳐주신다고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 두 맹인의 믿음, 만져주심을 체험하는 믿음이었어요. 만져주심을 믿는 믿음. 주님이 만져주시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Jesus touch their eyes. 그의 눈을 만져주시니까 낫잖아요. 우리 어디를 만져야 돼요? 팔이 다쳤으면 팔을 만져주시니 터치 the 나의 팔. 그죠? 터치 the 나의 발. 또 머리가 문제가 있으면 머리가 찌글찌글 아픕니까? 예수님께 touch the my 머리. 그죠? 다 고쳐주신다고요. 그죠? 그런 은혜 가운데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마지막 네 번째, 입이 열리는 믿음이에요. 입이 열리는 믿음. 30절 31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이들에게 중요한 게 뭐예요? 자기가 체험했던 모든 말씀들을 만방에 나가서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무슨 뭐 행동을 통해서 복음 증거한다고. 사도행전 2, 3, 4장 한번 보십시오. 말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들의 행동 다 존경했어요. 행동으로 전도가 돼요? 그런 이상한 미신 믿지 말라고요. 말하는 거를 막았고요. 말할 때 말 듣고 변화가 된 거라는 것입니다. 요즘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대중전도의 시대는 끝났다. 아닙니다. 아직도 유효해요. 왜 끝나요? 끝나기는. 그럼 어떻게 예수 믿었어요? 말로 전달하지 않는데 어떻게 예수 믿었냐고요. 우리가 노방전도, 대중전도에 관한 가장 좋은 책 한 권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Going Public with the Gospel. 복음 들고 뭐 대중에게 나아가라, 그런 책이 있어요. 이게 번역, 예수전단에서 번역은 어떻게 되냐면 길거리 복음으로 돌아가라. 뭐 이것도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길거리 복음으로. 그죠? Going public with the gospel. Going public. 대중을 향해 나아가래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기를 대중전도의 놀라운 능력들, 실제적인 사례들, 그리고 성경의 사례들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고요. 오순절의 능력이 대중전도에서 있었지 무슨 제자훈련에서 처음은 아니었죠. 처음에 대중전도 나가서 외칠 때 능력이 나타났다고요. 그러면서 가슴 아프게 외칩니다. 선지자의 야성은 어디 가느냐? 선지자의 야성은 어디 가느냐? 우리 선지자의 야성을 달라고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내 가슴에 선지자의 심정을 주십시오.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 뜨거움을 주십시오. 선지자의 심장을 잃어버리고 선지자의 야성을 잃어버리니까 우리가 복음을 잃어버렸대요. 복음을.
생각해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이 나가서 뭘 전할 거예요? 복음 외에 더 있겠어요? 불신자들을 자꾸만 만나야 선지자의 야성이 생기고요. 그래야 잃어버렸던 복음을 다 찾는다고. 잃어버린 복음이 뭐예요? 죄죽 사심령. 그리고 그 현장 속에서 어떤 하나님을 있겠어요? 그죠? 공가고의 하나님, 공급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쳐주신 하나님, 현장에서 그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현장 속에 나아갈 때, 입을 열어 외칠 때 복음 들고 나가야 됩니다. 그때 크나큰 승리와 능력을 맛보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홍대새교회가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그죠? 이 복음 증거하는 일에 힘쓰고 무엇보다도 복음이 흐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흐르고 또 현장에 나아가서 증거할 때 성령이 함께하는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두 맹인의 믿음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죠. 첫째, 그의 믿음은 부르짖는 믿음이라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믿음, Have mercy on me, 나를 불쌍히 여겨서, 나를 불쌍히 여겨서 간구할 때 고쳐주십니다. 공가고의 하나님, 공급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쳐주신 하나님을 체험할 겁니다. 또 나아가야 됩니다. 머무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 come to him, 예수님께 나가고 세상을 향해 나가야 돼. Come to them, 나아가야 됩니다. 나아갈 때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Don't know why I didn't come 이런 쓸데없는 노래 듣지 말고, 그죠? 난 나간다고, 나간다고, 그죠? 그런 승리하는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만져주시면 치유됩니다. Healing ministry. 만지면 치유돼요. 주님께서 터치해가지고 치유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체험하는 종들, 그래서 마지막으로 입을 열고 현장에 나가서 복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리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알리고 보여줄 수 있는 참된 부흥의 불꽃 같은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놓고 하나님 이러한 현장에 오늘 말씀의 능력들이 나를 통해서 힘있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